진정한 호텔 서비스의 비용은 고시원? 무엇보다도 너무너무 놀라웠던 건 바로 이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방을 소개하는 여자 방소녀 박영은입니다. 저는 지금 상봉역에 와 있는데요. 이 상봉역 KTX가 서는 곳입니다. 강릉 정동진 동해 가서 물회를 한 사발 먹고도 하루 만에 올 수 있는 곳. 오늘 여기서 진짜 방이 넓은 그런 스테이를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제가 이 주변에 시세를 조사를 해보니까 오피스텔이 보증금 2천만 원에 월세가 85만 원, 그리고 관리비가 10만 원, 게다가 각종 공과금은 별도더라고요. 그래서 혼자서 이곳에서 이제 조금 넓은 방에서 생활을 한다 그러면은 100만 원이 그냥 깨지는 동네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한 달씩만 살아도 되고, 그리고 보증금은 10만 원, 거기에다가 모든 것들이 다 포함돼 가지고 월세 80만 원대에서부터 시작하는 곳이 있다고 해서 제가 찾아봤는데요. 와, 오피스텔이랑 비교하니까 여기는 침대도 다 있지, 침구도 다 있지, 그 다음에 55인치 TV가 있어요. 여기는 휴가 떠나는 마음으로 퇴근을 하면 됩니다. 자, 한번 가보시죠. 와, 이게 바로 이 서울의 삶이지. 왼쪽 홈플러스, 우측 코스트코, 엔터식스도 있고 여기에 유니클로, 다이소까지 1인 가구에 필요한 모든 것이 있는 곳입니다. 이 정도면 다이소가 거의 지금 백화점급인데? 국내 최대 사이즈 같은데? <laughs> 아니, 웬만한 5세 이상 어린이들은 여기 와서 하루 종일 놀 수 있겠어요. 와, 이 동네가 이런 동네라니. 진짜 살맛 난다. 맨날 맨날 홈플러스만 와도 지겹지가 않겠어요. 여기는 우리나라가 진짜 이런 몰이 너무 잘 돼 있어요. 경희대, 시립대, 외대, 그냥 여기서 직진만 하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는 자전거 타고 다녀도 되고 날씨 좀 좋아지면은 그냥 걸어서 학교 왔다 갔다 하시면 돼요. 역시 이렇게 발품을 팔아봐야, 발로 뛰어봐야 딱 이 동네가 어떻다는 게 막 느껴지거든요. 하지만 여러분은 발품 팔지 마세요. 발품은 이 방소녀가 팔겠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거는 제가 할게요. 자, 이제 상봉역 4번 출구에서 우리 레스티아 스테이로 가는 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도보로 한 7분 정도 가면은 만나실 수가 있고요. 상권이 빼곡히 차 있어가지고 가는 길이 심심하지가 않아요.
여기서 우회전이거든요.
신한은행 오거리에서 온누리 약국을 끼고 우측으로 돌아 가야 됩니다.
자, 이렇게 레스티아 스테이에 도착했습니다. 와, 레스티아 상봉점 이렇게 오렌지 컬러로 입구가 되어 있어가지고 멀리서도 금방 눈에 띄는데, 자, 24시간 CU가 1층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성분들이 귀가할 때도 안심하고 귀가를 하실 수가 있고요. 주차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장을 보시면 이렇게 주차 3대를 우리 고시원에서 이용을 하고 있는데 지금 2대까지 월 10만 원만 추가하면은 주차가 가능한 상황입니다. 자, 여기 입구부터 목적은 달라도 쉼은 같아야 하니까 이 문구가 정말 와닿는데요. 출장부터 단기, 장기 거주까지 여기 서울에 잠깐 올 일이 있어도 우리 레스티아 상봉에 머물면 진짜 편안한 쉼을 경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도 한번 살아보고 싶어요. 콘텐츠 즐기기에는 최고입니다. 올라가 보시죠. 자, 우리 레스티아 상봉 스테이는 2층, 3층, 4층까지 구성이 되어 있는데 2층이 단기, 3층이 장기 객실이에요. 그리고 4층이 지금 옥상, 그리고 흡연할 수 있는 공간으로 쓰여지고 있습니다. 키오스크 기기로 무인 체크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독립생활을 통해서 결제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출입 방법을 따로 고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입구 들어가 보시죠. 짠! 우리 레스티아 스테이는 오렌지 컬러를 메인으로 사용해서 일단 입구 자체가 상당히 상큼한 그런 느낌입니다. 우선 바로 이렇게 공용 공간으로 딱 들어가실 수가 있는데요. 이쪽에 보시면 이 커피, 원두 커피가 제공이 되고, 그리고 전자레인지, 얼음 정수기까지. 그래서 따뜻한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둘 다 즐기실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밥통, 토스트기까지 있습니다. 종이컵이 있으니까 요거 있는 게 또 얼마나 편리한지 몰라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원장님께서 이렇게 쌀을 주세요. 네, 흰 쌀밥을 마음껏 해 드실 수가 있고, 이쪽에 보면 우리가 이런 참기름부터 간장, 식초, 콩기름까지, 그리고 여기 기본적인 이런 식기, 접시, 컵 이런 것들을 다 주시기 때문에 정말 편리하게 따로 식재료 사러 나갈 필요 없이 비용을 아끼면서 생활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냉장고가 있습니다. 냉장고에 삼겹살이, 오이, 가지와 <laughs> 네, 오늘 저녁에 파티를 하실 예정인 것 같아요. 방마다 미니 냉장고가 있어서 냉장 기능이 제공이 되고 냉동은 공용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원장님께서 이 서비스로 지금 라면을 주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라면도 무료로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세탁실이 있는데 세탁기 그리고 건조기 24시간 무료로 빵빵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여기 퍼실, 요 세탁 세제까지도 무료로 제공이 되니까요. 오, 여기 보세요. 17,500원. 요거 하나 사는데 17,500원인데 우리 같은 1인 가구들은 사실 이렇게 큰 거 사면 여기 막 먼지 쌓이고 좀 지저분해요. 돈이 드는 것도 그렇지만 관리 측면에서 이렇게 제공이 되는 곳을 사는 게 정말 좋다. 네. 자, 첫 번째 방 208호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입구부터 디지털 도어락으로 제어가 되고 있고요. 일단은 방부터 보세요. 방이 커다란 이 퀸 침대 사이즈에 이렇게 현관이 딱 분리가 되어 있으니까 신발 공간이랑 문을 닫고 아늑하게 생활을 하실 수가 있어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매일매일 제공되는 요 새하얀 이불과 베개, 그러니까 이불을 따로 가지고 오실 필요가 없다는 게 또 우리 레스티아 스테이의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수건도 제공을 해주시고 수건 린넨 서비스도 제공을 해주시고 직접 가져다 놓고 갖고 오는 그런 서비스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럼 이게 <gasps> 호텔 서비스, 진정한 호텔 서비스의 비용은 고시원? 책상 겸 화장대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 헤어 드라이기도 제공이 되고 어메니티도 제공을 해주세요. 여기 보시면 이게 전부 다 이 맞춤 가구입니다. 짠! 콘센트 꽂는 곳, USB로 충전하는 포트까지. 그래서 뭐 줄줄이 진짜 콘센트 꽂고 빼고 멀티탭 선도 나오면 지저분하잖아요. 그런 거 없이 정말 깔끔하게 최신형 시설이 되어 있는 곳, 레스티아 스테이 상봉입니다. 거기다가 저는 이게 너무 놀라웠잖아요. 딱 침대에 앉았을 때 짜잔! 55인치 TV. 와, 요즘에 자기 전에 넷플릭스들 많이 보시잖아요. 유튜브도 많이 보시고 그런 것들이 여기서 마음껏 TV의 세계로 빠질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고요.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글로벌 고객들이 이 콘센트, 전기 콘센트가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글로벌 콘센트를 도입을 하셨고 USB만 꽂으면은 핸드폰 충전이 가능하다. 이것도 진짜 큰 장점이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무소음 냉장고가 있어요. 그래서 무소음 냉장고에 물도 이렇게 들어있고요. 여름에도 에어컨이 빵빵. LG로 교체하신 지 얼마 안 되셨다고 합니다. 블라인드 뒤에 창문이 있기 때문에 환기 같은 것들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이 방 가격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포함해가지고 보증금은 10만 원에 월 가격이 75만 원이고요. 지금 독립생활을 통해서 입실하실 경우에는 10만 원 할인 쿠폰이 붙어있기 때문에 65만 원에, 네, 이런 린넨 서비스, 그 다음에 수건 빨아주죠. 그 다음에 이렇게 TV 큰 거 놔주시죠. 나는 그냥 옷만 몇 가지 들고 오면은 끝납니다. 너무 좋지 않아요? 그리고 한 명을 추가했을 때는 10만 원만 추가하시면 되는데요. 이게 사실 한 명이 추가된다고 하면은 청소, 수도세, 전기세 이런 것들이 다 두 배로 늘어난다는 얘기랑 똑같거든요. 그런데 10만 원밖에 안 받으신다는 거는 놀라운 가격적인 혜택을 보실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리모델링을 마쳤기 때문에 이런 해바라기 샤워기 그리고 세면기, 거울 다 새 거이고요. 그리고 수건걸이도 새 거, 변기도 새 거, 휴지걸이도 새 겁니다. 네, 여러분 다 새 거일 때 들어오셔서 새집 입주의 혜택을 누리세요. 자, 209호 여기도 들어오면 와, 너무 시원해. 일단은 이렇게 현관이 따로 있다는 게 너무 매력적이고요. 여러분 여기 와보세요. 자, 화장실인데 화장실에 욕조가 있습니다. 이것도 지금 새 걸로 바꾸셨어, 욕조도. 욕조가 있는 스테이는 몇 번 보긴 했지만 죄다 리모델링 한 거였잖아요. 그래서 욕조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있는 걸 쓰는 경우가 많았는데 지금 여기는 새 거야. 여러분 진짜로 마음 놓고 반신욕 하셔도 됩니다. 매일매일 따뜻한 물 받아놓고 진짜 반신욕 맨날 하고 양심적으로 즐기자. <laughs> 수전, 거울 전부 다 지금 새 거고요. 변기도 새 거, 다 새 겁니다. 그래서 깨끗하게 사용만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화장실이 이렇게 분리가 완전하게 돼 있어가지고 생활 공간이랑 떨어져 있어서 습기가 넘어올 수가 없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자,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와, 방 진짜 크다. 게다가 지금 전부 다 도배, 가구 다 새로 맞추신 거예요. 조명도 예쁘고 이런 그림까지도, 에어컨도 빵빵하고, 그래서 수건 주지, 어메니티 주지, 이불, 베개 주지, 또 세탁 서비스도 제공되지, 가구도 새 거야. 이런 것들 다 들고 이사 다니려고 해봐. 진짜 비용이 엄청나거든요, 여러분. 에어컨 갖고 이사 다녀보신 적 있으세요? <laughs> 그런 것뿐만 아니라 원룸 이사 같은 경우에는 에어컨, TV, 인터넷, 가스, 전기, 뭐 수도 이런 것들 다 명의 바꾸고 이런 게 얼마나 귀찮아요. 그냥 몸만 와서 살다가 내가 필요한 만큼만 살고 나가자. 진정한 이게 독립생활, 방소녀가 꿈꾸는 주거를 구독하는 세상입니다. 자, 우리 209호 이런 풀 옵션에 한 달 내내 쓰시는 가격이 방소녀 퀴즈 나갑니다. 여러분. 지금 이 방 독립생활 할인 쿠폰을 적용하면 한 달에 가격이 얼마일까요? 댓글로 맞춰주시는 분께는 햄버거 쿠폰을 쏘겠습니다. 자, 3층입니다. 3층은 장기 이용객들이 위주로 객실 배정이 되는 곳이기 때문에 더욱더 조용하게 생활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우리 레스티아 스테이에서 가장 큰 방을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309호입니다. 입구부터 엄청 엄청 넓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넓으니까 여기는 진짜 10만 원 추가해서 한 명 더 살아도 넉넉하게 사실 수가 있고, 만약에 옷이 좀 많으시다 그러면은 행거만 추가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여기까지도 딱 들어와 있어가지고 딱 이런 턱진 공간이 있으면 또 핸드폰 충전을 해서 여기 바로 놓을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이런 부분 또한 원장님께서 아주 세심하게 신경을 쓰신 흔적이 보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넓은 이 책상 겸 화장대, 매립형 콘센트, 여기에 C타입 꽂으시면 바로 충전이 가능합니다. 개별 에어컨, 무드등, 창문, 그리고 행거, 개별 냉장고까지 아주 깨끗하고 아늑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요 드라이기까지. 처음에 오시면 요런 어메니티 같은 것들도 제공을 해주십니다. 이쪽에 바로 또 이 55인치 TV가 있기 때문에 원장님 지금 골프를 틀어주셨는데 마치 골프장에 와 있는 듯한 wide view를 느끼실 수가 <laughs> 있는 것이죠. 아, 진짜 여기 같은 경우는 둘이서 살기 너무 좋을 것 같아. 이 방은 스위트룸인데 와, 85만 원. 스위트룸 가격치고는 방도 너무너무 크고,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로 이 주변에 고시원을 뺀다고 하면은 요 사이즈로 고시원 3개 나오거든요. <laughs> 근데 그 고시원 3개 나온다고 하면은 거의 뭐 한 150만 원 이상의 금액을 줘야 되는 금액인데, 이거를 85만 원에 나 혼자서 내내 쓸 수 있는데 게다가 욕조까지 있어. 여기도 새 거야. 욕조가 새 거야. 네, 여기 산다면은 염치불구하고 반신욕을 매일매일 할 것 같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우리 상봉 근처에서 잠시 머무실 곳 또는 길게 머무는데 좀 편하게 심플하게 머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우리 독립생활에서 레스티아 상봉을 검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3층을 다 봤고 우리가 루프탑 라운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서울 하늘을 마음껏 느끼실 수 있는 곳인데 이 흡연을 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좋은 공간일 것 같아요. 와, 이렇게 큰 건물이 옆에 있어. 와, 저런 오피스텔들이 지금 그냥 가격도 85만 원인데 보증금이 2천만 원, 거기에다가 1년씩 계약해야 되고 부동산 가면 복비 줘야 되고 얼마나 비용이 많이 나갑니까? 거기다 관리비 10만 원 내야 되지? 각종 공과금 내가 쓰는 만큼 다 내야 되잖아요. 우리 레스티아 상봉 같은 경우에는 그런 금액들이 모두 월세 안에 녹아있다는 점. 그러면 20만 원은 진짜 무조건 아끼는 거예요. 이 가격에서 마이너스 20만 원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살기 좋은 상봉이라는 동네에서 새로 생긴 넓은 방, 레스티아 상봉을 샅샅이 둘러봤는데요. 다 새 거니까 여러분 어디 원룸 허름한 데에 보증금 내고 들어가지 마시고 이 동네에 나랑 잘 맞을까? 좀 의구심이 들잖아요. 그럴 때 단기로 살아볼 수 있는 우리 레스티아 스테이 독립생활에서 많이 찾아주세요. 안녕!